요즘 가장 핫한 시술인 올리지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피부 겉면과 지방층 사이 진피층에 콜라겐을 타겟으로 해서 고주파 에너지가 집중이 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콜라겐 세포들이 활성화가 되고 진피가 두꺼워지는 시술입니다.
올리지오의 유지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600샷 기준으로 했을 때 6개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600샷 시술 후에 3개월 후에 한 번 더 600샷을 받으시면 효과가 1년 이상 지속됩니다.
광고를 통해서 울쎄라를 많이 접해보긴 했는데 어떤 시술일까요?
주름과 피부 처짐을 유발하는 섬유근막층에 집중적인 고강도 초음파가 조사되게 되고 표피 손상 없이 리프팅이 일어나게 됩니다.
울쎄라 시술을 받으면 볼꺼짐이 생길 수도 있다고 했는데 괜찮을까요?
환자 개개인의 얼굴형에 맞게 맞춤 디자인을 먼저 합니다. 울쎄라의 딥시 기술을 이용하여 섬유근막층을 초음파로 보면서 정확하게 시술하게 되면 볼꺼짐 없이 리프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